혼자 떠나도 전혀 심심하지 않은 여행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추천해드리는 제주도 숙소에 머물면서 나홀로 여행을 즐겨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플레이스캠프 제주입니다. 플레이스캠프 제주는 성산일출봉을 온전히 눈에 담을 수 있는 고요한 곳에 뜻밖의 낯선 경험이 주는 즐거움을 심었습니다. 혼자 여행을 왔다면 이곳에서 마음껏 웃고 먹고 즐기며 새로운 사람을 사귈 수도 있어요. 객실은 당연하게 여겨졌던 쓸모없는 것들은 빼고 꼭 있어야 할 것들의 질을 높였습니다. 작지만 오롯한 나만의 공간으로 꾸며져 있어서 혼자 조용히 휴식하기도 좋아요. 욕실에는 어메니티가 제공되고 있으며 일부 객실에서 성산일출봉을 감상할 수도 있어요. 플레이스 캠프 안에는 도렐이라는 커피 맛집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주도 도렐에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분위기와 음료를 즐겨보세요. 저녁에는 편집샵이자 음악과 춤이 있는 펍에서 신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곳에 머무는 동안 다양한 액티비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같이 모닝 요가를 즐길 수도 있고 밤에는 별 투어를 즐길 수도 있답니다. 이 외에도 코인 세탁실, 편의점 등 다양한 시설을 함께 이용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혼자여도 전혀 심심하지 않은 숙소 플레이스 캠프에 머무는 건 어떠세요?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제주시에 위치한 베드라디오 동문입니다. 제주공항과 가까이 위치해서 뚜벅이 나홀로 여행객들에게 사랑받는 숙소입니다. 객실은 도미토리, 트윈룸, 테라스룸, 가족룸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도미토리 룸은 4인, 6인 혼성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이용 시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도미토리 객실이어도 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다른 게스트하우스처럼 객실의 취식은 금지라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건물 2층에는 공용 공간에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냉장고, 인덕션, 정수기, 각종 식기구들이 있으니 사용 후 정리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베드라디오에서는 간단하게 요거트와 차를 조식으로 준비해줍니다. 보기에도 예쁘고 맛도 훌륭하다고 하니 꼭 맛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건물 맨 위로 올라가면 제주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루프탑이 있습니다. 노을 지는 타이밍에 올라간다면 멋진 인생샷도 건질 수 있어요. 혼자 여행하는 사람에게는 위치나 시설이나 분위기까지 모두 완벽한 숙소인 베드라디오. 도미토리 객실에서 친구를 사귀거나 혼자만의 휴식 시간을 온전히 즐겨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곳은 호텔 케니 서귀포입니다. 제주도 나홀로 여행 가성비 숙소로 추천드리고 싶은 호텔입니다. 혼자 제주도로 여행을 왔다면 스탠다드 싱글 객실에 머물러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객실 내에는 싱글 베드와 32인치 TV, 에어컨, 냉장고, 전기 포트 등을 갖췄습니다.
고층에 자리 잡은 일부 객실에서는 한라산도 조망 가능하다고 합니다. 욕실 어메니티로는 샴푸와 린스, 바디워시, 손비누, 수건, 드라이기가 제공됩니다. 조식은 호텔 케니 서귀포 1층 레스토랑에서 뷔페식으로 제공되니 다양한 음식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답니다. 호텔 라운지에는 여행자들이 읽기 좋은 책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객실에서도 읽을 수 있어서 조용히 독서를 즐기기에도 좋답니다. 그 외에도 편의점과 코인 세탁실이 운영되니 필요하시다면 이용에 참고해주세요. 서귀포 시내에 자리한 호텔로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호텔 케니 서귀포에 머물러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혼자 떠나도 좋은 제주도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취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소개된 숙소들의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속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